네, 안 그 커뮤니티에서 많은 정보들이 이 coincast meetup이 있다고 알려줘서 한번 와보게 됐어요. 네.
씨이오들이 어떻게 이제 블록체인 전망을 어, 보고 있는지, 그리고 또 특히 메디블록은 어떤 식으로 앞으로 계획해 나갈 것인지 직접 들어보고자 이 자리에 오게 됐습니다.
Yeah, uh, the third reason is like uh, uh, because I was thinking, okay, Bitcoin is a cryptocurrency, Ethereum is a platform economy. You need the people uh, from the traditional uh, economy, uh, economy world, traditional business world.
이번 meetup을 통해 코인네스트에 상장된 코인들에 대해 갖고 계셨던 궁금한 점이나 로드맵들에 대해서 직접 물어볼 수 있는 시간 저희가 마련한 것입니다.
어, 지금 현재 이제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신기술이 굉장히 큰 각광을 받으면서 어, 사람들이 이제 이 분야를 좀 알게 되고 이제 앞으로의 미래를 바꿔나갈 신기술이라는 것을 하나둘씩 알아가고 있는 시기라고 생각을 해요. 어, 대중분들한테 저희 프로젝트가 뭘 하려고 하는 건지, 그리고 저희가 어떻게 세상을 바꿔 나가려고 하는지 그런 부분들을 좀 알리고 어, 같이 공유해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응급실에 가시면 굉장히 급한 이제 질환으로 응급실에 가게 될 텐데요. 어, 여러 가지 검사를 받게 되시는 경우가 많아요. 어, 굳이 불필요한 검사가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이 넘는다고 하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이 삼 차의 확신은 지속적인 거래소 성장, 그리고 킬러 앱의 형성, 이 아이티 업계에 투자비가 불러오는.